세계에서 가장 큰 유기체가 사망할 위험에 처했을 수도 있습니다. 피쉬레이크 국유림에 위치한 판도 아스펜 클론은 유전적으로 동일한 4만 7천 그루의 줄기들의 무리가 약 0.5제곱킬로미터의 면적을 뒤덮는 아스펜 나무 한 그루의 뿌리 하나에서 자라나고 있습니다. 지난 10월 유타주립대학 연구원인 폴 로저스 그리고 대런 맥보이 씨가 이끄는 PLOS One에 실린 새 연구에 따르면, 판도가 붕괴 위험에 처했다고 합니다. 포브스에 따르면, 아스펜은 뿌리에서 복제 개체를 뻗어나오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, 뿌리를 통해 거대한 지역에서 대량 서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과학자들은 뮬사슴이나 소와 같은 방목동물 그리고 인간이 이 지역에 진출하면서 판도의 붕괴에 이르게 된 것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연구원들은 울타리를 치는 것이 판도를 보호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로저스 씨는 뉴욕타임즈에 판도가 장기간 생존토록 하기 위해서는 더욱 촘촘한 울타리를 더욱 많이 쳐야 하며, 이와 함께 일부 사슴들을 몰아내고 소들이 이 지역에서 풀을 뜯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.